네, 안녕하세요. 예, 도사 99배 시간인데요. 예. 오늘 게임은 네, 지금 이제 13일 게임이에요. 예, 13일. 예, 이제 오늘 오후에 게임이 없었어요. 예, 명절이라 예, 게임이 없었고 어떻게 명절 잘 보내셨는지 예, 새해 첫날이고 이게 또 새해 첫날 맞춰야 이게 또 1년 내내 이게 또 이게 괜찮지 않겠느냐 판단이 됩니다. 예, 이 새해 이게 그러니까 스타트 아니겠어요? 스타트. 예, 스타트기 때문에 이걸 맞춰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돈이 문제가 아니라 이걸 맞춰야 되지 않겠느냐 판단이 됩니다, 지금. 예, 첫 번째 게임은 발베이크 대 에먼인데요. 이게 그러니까 발베이크가 이상한 징크스가 하나 있는데 예, 이 1점대 배당을 받으면 안 들어오는 이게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이제 요번에 한번 깨질 것 같아요, 느낌이. 예, 발베이크가 지금 1점대만 배당이 떨어지면 못 들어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2점대 앞에 숫자가 2가 붙어야 잘 들어오는 그런 패턴이 많더라고요, 찾아보니까. 그래서 요번에도 무승부 아니면 안 들어올 가능성도 있긴 해요. 근데 역으로 가는 거죠, 역으로. 예, 한 8번, 7번 안 들어왔으니까 요번엔 들어오겠다는 생각을 갖고 한번 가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제가 볼 때는 M1이 약간 좀 이게 첫승, 첫무 이런 거 지금 그러니까 M1이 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저도 M1을 가끔씩 보는데 이게 좀 이게 살아날 수 있는 팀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예, 더 안 좋아지면 안 좋아지지, 예, 더 나빠진다고 할까요? 시간이 갈수록. 지금 M1 성적을 보면 시간이 갈수록 좋아지질 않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발베이크도 솔직히 좋은 입장은 아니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뭐 발베이크가 이거는 근데 서로 치고받는 무승부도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근데 중요한 부분은 M1이 그렇다고 해서 M1이 발베이크를 또 잡는 그림은 보이지가 않고요. 근데 이게 웬만하면은 M1 핸디패를 사고 싶은데 저는 이상하게 M1 손이 안 갑니다. 예, 발베이크. 예, 지금 그 네덜란드 리그에 연기가 많이 돼가지고, 예, 연기가 많이 됐을 거예요 지금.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안 좋았던 팀들이 좋아질 수 있는 계기도 물론 되겠지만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M1이, 근데 M1이 좋아질 것 같으면 애진작에 좋아졌다는 거죠. 예, M1이 좋아질 팀이었으면 애진작에 2월 6일 날 게임을 했잖아요. 그죠? 예, 근데 M1이 이게 그러니까 좋아진다는 거는 골을 넣으면서 좋아져야 되는데 지금 골이 없어요. 4경기를 치르면서. 예, 이게 다른 거 보면 4경기 연속 골이 없는 경우는 없거든요, 지금. 예, 보시면은 4경기를 골이 없는 경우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는 거의 포기 단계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예, 이게 발베이크처럼 이렇게 골이라도 넣어야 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판단할 때는 틀려도 발베이크를 사야 된다 판단이 되고요. 이건 언오바 게임도 좀 그래요. 발베이크 게임은 언오바 하는 것도 좀, 예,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발베이크 승을 보겠고요. 볼로냐 대 베네벤토는 베네벤토 그 중앙 공격수인가요? 중앙 미드필더가 결장이에요. 예. 그 선수 이름이 뭐지? 예, 그 선수하고 두 선수가 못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중앙 그 미드필더. 근데 볼로냐가 제가 볼 때는 이제 먼저 게임에 3골 넣었는데 좀 상승세를 탈 것 같아요. 느낌이 베네벤토거든요. 볼로냐가 항상 이게 이기고 나서 강팀을 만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는데 지금 베네벤토가 크로토네한테도 4골을 먹는 팀이에요, 원정에서. 근데 요번에 좀 하락세 같아요. 하락세가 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제 그동안 많이 이기고 많이 그랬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동안 이기고 보시면은 보세요. 이기고 이기고 밀란한테만 잠깐 지고 이기고 비기고. 근데 이제 이쯤에 지금 접어들었는데 점점 스코어가 4점을 많이 주고 있다는 거죠, 이게. 두 골 내지 4골을 이게 실점을 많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는 4골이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은 이게 실점률이 이렇게 늘어날 때는 이렇게 실점을 하는 팀이에요. 이 정직한 팀이죠, 어떻게 보면. 이렇게 단단하게 갈 때는 이기는 팀이고, 우디네세 제노아를 이렇게 단단하게 갈 때는, 이렇게 실점을 할 때는 패가 나오는 팀이에요. 패가. 이렇게 실점을 많이 할 때는 패가 나온다는 거죠. 스페치한테도 지고 헬라스한테도 지는 패가 나온다. 그래서 무승부가 좋지가 않다. 베네벤토가 무승부를 기록했을 때는 성적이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헬라스 베로나가 지금 최근 공격수들이 골 맛을 봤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거는 한 골 차승이 안 나올 것 같아요. 두 골 차승 나올 것 같아요. 두 골 차승. 근데 이거 저만 이렇게 사고 한 골 차승도 배당이 좋으니까, 보시면 한 골 차승도 배당이 좋잖아요. 1.62. 그러니까 저는 이거 두 골 차로 보겠습니다. 두 골 차로 보겠고요. 셀타비고와 엘체는 지금 6게임째 언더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셀타비고가 두 골차 승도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한 골차 승도 나올 것 같은데, 이 6게임째 언더가 5게임에서 6게임째 지금 언더가 나왔거든요. 그렇다고 판단했을 때 셀타가 지금 공격수들이 다 지금 결장했던 선수들이 좀 많이 돌아왔고, 엘체도 이제 폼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단 말이에요, 지금. 예, 수비를 집중적으로 하는 팀이지만, 그럼 이거는 승패보다는, 예, 이제 서로 치고받을 그런 양상이 많거든요. 예, 서로 좀 치고받을 게임이다. 그래서 지금 스페인 리그가 오바가, 예, 오바죠, 오바. 오바가 요즘 자주 나오고도 있고, 그래서 좀 오바 게임 같아요. 1.94가 오바 배당으로서 좀 잘 나오는 것 같고, 예, 오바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셀타비고가 잠잠하다가 요즘 골이 터지기 시작하거든요, 지금. 그래서 제가 볼 땐 이게 셀타비고 2대0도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안전하게 또 2대2 같은 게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예, 먼저 AT 마드리드 그런 경험을 한번 해가지고 한번 그냥 오버 타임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오바. 예, 오바를 찍어 보겠고요. 그 다음에 워싱턴과 뉴욕은 지금 워싱턴이 back-to-back이고, 예, 뉴욕은 지금 두 번 졌어요. 그래서 타이밍 자체가 뉴욕이 한번 잡을 타이밍이에요. 타이밍 자체는. 근데 워싱턴이 뭐 그 주축 공격수, 아니 저 누구죠? 예. 위스트브롬이죠. 위스트브롬. 예. 그 선수가 지금 안 나오나 봐요. 해외 배당이 자꾸 지금 하락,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뉴욕 닉슨이 항상 두 번 정도 지면 한 번이 들어오거든요. 예, 느낌 요즘 추세가 그래요. 뉴욕이 예, 세 번, 두 번씩 지면 한 번씩 들어오는 패턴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워싱턴이 back-to-back에다가 위스트브롬 그 선수가 위스트브록스죠. 예, 그 선수가 안 나오기 때문에 그 선수인 것 같아요. 느낌이. 예, 해외 배당이 지금 자꾸 떨어지는 거 봐서는. 예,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러고도 이제 워싱턴이 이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예, NBA 보면 누가 빠진다 그러고 아침에 또 느닷없이 나와가지고 아니면 후보 선수들이 느닷없이 잘해서 이기는 경우도 많은데 한번 그냥 닉슨 한번 사봤습니다. 예, 한번 닉슨이 타이밍이 이길 타이밍 같아요. 요번 타이밍 자체가. 예, 닉슨도 뭐 닉스도 그러니까 좀 한번 배팅을 해봐야 되지 않겠느냐. 제가 지금 유심 있게 보고 있는 팀이 닉스하고 샌안토니오인데, 그리고 애틀란타와 샌안토니오도 지금 애틀란타 back-to-back이고, 샌안토니오가 제가 지금 한 번도 빠지지 않았어요. 제가 사가지고. 그러니까 제 팀이에요, 제 팀. 제가 배팅해서 샌안토니 빠진 적이 없어요. 지금 20년 토토하면서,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요. 한 번 빠졌나? 한 번 틀린 경험이 있었긴 했던 것 같은데 그때는 그 언오바였던 것 같아. 근데 내가 승패는 틀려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 한 번도. 잘 가지도 않았어요. 근데 샌안토니오를 가지도 않았는데 이제 가끔씩 갈 때 이렇게 실망을 안 시켰어요. 제가 볼 땐 그런데 애틀란타하고 상대 전적이 월등하게 앞서기도 하고 또 이 팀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먼저 게임을 패를 기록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일 NBA에서 불안한 거는 이겼던 팀 사는 게 제일 불안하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2, 3승 한 팀 있죠. 예, 그런 팀 3승, 4승 할 때 사면 무조건 무너지더라고. 근데 무조건 전날 진 팀 있죠. 전날 진 팀. 그런 팀 사면 좀 어느 정도 선전을 하고, 예, 그런 패턴이 있더라고. 그래도 아무래도 샌안토니오가 애틀란타보단 좀 낫다고 봅니다. 실력적으로도 그렇고. 예, 판단이 되고요. 근데 IBK와 현대건설은 현대건설이 지금 3게임째 3대2 스코어를 기록하고 있고, 이거는 근데 누가 이길지 몰라요. 둘 다 동기부여가 있어요. 현대건설도 탈꼴찌를 해야 되는 동기부여가 있고, IBK도 플레이오프 올라가야 될 동기부여가 있기 때문에 용호 상박의 게임이에요. 근데 중요한 거는 현대건설이 지금 3대2 스코어가 3번 나왔어. 3번. 예. 근데 이거 네 번째 데이터는 없어요. 우리 여자 배구 데이터 역사상 한 팀이 4게임 연속 3대2 스코어는 없어요. 예. 인삼공사가 한 번 기록하려고 했었는데 인삼공사가 딱 한 번 있었을 거예요. 2010 몇 년에 한 번, 2000 몇 년에 한 번 있었던 것 같은데 이게 흔한 기록이 아니에요. 4게임 연속 3대2가. 그래서 안심하고 언더를 한번 가봤고요.
여자 배구는 아마 182점이 듀스 두 세트 가지 않는 이상은 182점이 한계예요. 183점 판단이 되고요. 레스터와 리버풀은 아무래도 두 팀이 붙었다 하면은 두 골 기본이에요. 전반전에 특히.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레스터도 이제 한번 해보려고 할 거예요. 근데 이제 리버풀도 만만한 팀이 아니기 때문에 오버 배당이 괜찮다. 1.60이면 판단이 돼가지고 이렇게 한번 뽑아봤습니다. 이 96.9배인데 이거를 사시라고 그러니까 이걸 사시면 이 7개 팀을 보고 고르시라는 거지, 이거를 96배를 안에서 이거를 꼭 사시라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안에서 장을 보시라는 얘기예요. 이 안에서. 이 게임이 얼마나 좋아요. 배당도 두세 개 묶으면 5배 나오는 거 일도 아닌 배당이기 때문에 이런 거 괜찮아요. 제가 이렇게, 그리고 오늘 라이프치히 같은 게임은 그런 게임 하지 마세요. 그런 게임 뭐 굳이 라이프치히 같은 게임을 굳이 할 필요 있어요? 판단이 되고요. 오늘 도사 99배는 이렇게 마감을 하고요. 오늘 그냥 멤버십 픽은, 오늘 글쎄요, 오늘 내일 축구가 많으니까 오늘은 멤버십 픽을 쉬고요. 오늘 멤버십 픽은 쉬고 그냥 방송으로만, 내일 축구가 많으니까 내일 한번 가만히 있어 보자. 멤버십 픽을 하나 드릴 게 있긴 있는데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7시, 8시 사이에 한번 투폴다만 한번 드려야 되겠네요. 지금 3폴다도 그렇고 멤버십 픽을 한번 준비를 해보겠고요. 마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없기 빨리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 안에서 제가 만약에 구매를 하면 아무래도 발베이크 에머는 좀 불안감이 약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팀이 솔직히 막장이잖아요. 막장. 발베이크가 좀 유리하다는 건데, 이 발베이크 게임을 주력으로 삼는 것보다는 제가 볼 때는 볼로냐 승을 주력으로 삼고 예, 언오바도 요즘 좀 잘 제가 맞지는 않지만 그냥 볼로냐 승이나 셀타비고, 아니, 볼로냐 승, 샌안토니오, 볼로냐 승, 샌안토니오, 볼로냐 승도 1.62예요. 예, 1.62. 그러니까 볼로냐 승, 샌안토니오, 예, 기업은행 언더 같은 게 괜찮겠죠. 그리고 리버풀 오바, 샌안토니오, 뉴욕 닉슨, 예, 이렇게 엮어도 괜찮을 것 같고, 엘체 뉴욕 닉슨, 샌안토니오. 예, 나는 이거 복잡한 게 싫다. 그냥 이렇게 하고 그냥 자고 내일 아침에 확인하겠다. 그런 분들은 엘체 닉슨 샌안토니오 이렇게 한번 엮어서 이렇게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겠느냐. 예, 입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